안녕하세요. 아현교회 유치부 친구들. 삼월 팔일 월요일 우리 매일 만나 조용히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월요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삼월 팔일 유치부의 우리 매일 만나 QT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요, 찬양하기로 결심했어요. 찬양하기로 결심했대요. 오늘은 무슨 내용일까요? 자, 오늘도 한번 외쳐보고 시작할 건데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바르게 깨닫도록 도와주세요. 자, 여러분 크게 외쳐보았나요? 전도사님과 함께 사랑이 담긴 하나님의 말씀 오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읽어볼게요. 오 하나님, 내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내가 주를 노래하고 찬양할 것입니다. 내 영혼아, 일어나라. 비파야 수금아, 잠에서 깨어라. 내가 새벽을 깨우겠다. 주여, 내가 모든 나라들 가운데서 주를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민족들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겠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이에요. 아래 악기들의 이름을 말하고 입으로 부는 것은 노란색, 줄을 켜거나 타서 소리를 내는 것은 초록색, 두드려서 소리를 내는 것은 주황색으로 칠해보세요. 전도사님과 함께 해볼 텐데 우리 악기 이름을 하나씩 말해볼게요. 혹시 이 친구들 이 악기를 본 적 있나요? 전도사님도 두 번 본 적 있는데 이 악기 이름은 가야금이에요. 우리나라 옛날 전통 악기, 줄로 소리를 내는 악기입니다. 자, 이거는 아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바로 리코더예요. 그래서 이 구멍에 손을 얹고 후 하고 숨을 불면 아름다운 소리가 나온, 나온답니다. 자, 세 번째, 이건 진짜 많이 본 친구들 교회에서 많이 보았을 텐데 네, 바로 기타입니다. 손으로 줄을 열심히 타서 소리를 내는 것이지요. 자, 이것도 우리나라 전통 악기인데요. 단소라고 해서 리코더랑 비슷한데 이거는 옛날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여기에 이렇게 손을 막고 후 하고 불면은 되게 맑고 예쁜 소리가 나는 단소입니다. 자, 이거는 작은 북이죠. 이렇게 손으로 두두두두두둥 하면 어, 크고 웅장한 소리가 나는 작은 북입니다. 그 다음 이것도 우리나라 전통 악기인데요. 바로 이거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혹시 해본 친구들이 있을 텐데 바로 이거의 이름은 맞아요. 바로 장구입니다. 양손으로 이렇게 장구채와 장구채를 들고 이렇게 두드리면 되게 크고 멋있는 시원한 소리가 난답니다. 자, 이거 바이올린이에요, 여러분. 어깨에 얹고 이렇게 줄을 휘면, 줄을 타면 멋진 소리가 나는 바이올린입니다. 이것도 교회에서 많은 친구들이 봤을 텐데 드럼이죠. 이걸 발과 손을 이용해서 아주 멋진 리듬을 내는 소리인데요. 이거는 플룻이에요. 여기에 이 동그란 곳에 입을 대고 이거를 누르면 멋진 소리가 난답니다. 자, 아까 전도사님이 힌트를 줬는데 입으로 부는 것은 노란색으로 칠해보라고 했어요. 노란색 어떤 게 있을까요? 입으로 부는 악기. 맞아요. 리코더 아까 입으로 분다고 했죠. 어, 분홍색으로 칠해졌어요. 여러분들 원하는 색깔로 한번 칠해보도록 하세요. 자, 두 번째 무엇이죠? 맞아요. 방금 얘기한 플룻. 이것도 입으로 부는 악기예요. 세 번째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우리 친구들 단소 옛날 악기라고 했는데 단소 또한 입으로 부는 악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줄을 켜거나 타서 소리를 내는 것은 초록색으로 해보라고 했는데요. 전도사님 초록색 색연필이 없어서 저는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줄로 하는 악기 무엇이 있죠? <laughs> 맞아요, 여러분. 기타. 어, 기타. 두 번째 무엇이죠? 맞아요. 가야금. 가야금도 줄로 타는 악기입니다. 세 번째 무엇이죠, 여러분? 맞아요. 역시 여러분, 바이올린입니다. 바이올린도 이렇게 줄로 하는 악기죠. 마지막, 두드려서 소리를 내는 것은 주황색으로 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전도사님은 이번에 다른 색으로, 네, 노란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죠? 맞아요. 나머지 세 가지인데요. 자, 작은 북, 작은 북과 장구. 맞아요, 여러분. 마지막 드럼까지. 맞습니다. 어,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칠해보았는데요. 자, 여러분 이렇게 악기들을 오늘 재미있게 색칠해보았어요. 오늘 성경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전도사님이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편은 다윗이 사울 왕을 피해 동굴에 숨었을 때 지었어요. 사울 왕이 수많은 군인을 데리고 다윗을 잡으러 다녔거든요. 하지만 하나님이 다윗 편에 계시니까 아무도 다윗을 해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목숨이 위험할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다짐했어요. 우리도 기쁠 때만 아니라 힘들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언제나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니까요. 자, 여기에 이 다윗이 다, 동굴 속에 들어가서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제 마음은 변함없습니다. 제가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하면 다윗이 고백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다윗은 눈앞에 너무 어려운 상황이 펼쳐져 있고 사울과 수많은 군대들이 자신을 공격하려고 찾아오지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제가 도와달라고 했는데 하나님, 왜 저의 이 상황은 끊임없이 계속되나요? 하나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왜 들어주지 않으세요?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이 상황 속에서도요, 이 상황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믿었고요. 하나님이 언제나 함께 해주실 것이라는 그 사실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늘 믿으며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요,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 있을 때 어쩌면 그게 눈앞에 당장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만화에서 나오는 것처럼 멋지게 짜잔 하고 바로 해결이 되지 않는 때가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요, 그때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은 뭐야? 하나님 들어주지 않으셨어 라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야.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두려워하지 않을게요. 의심하지 않을게요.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길 원하고 기도합니다. 자, 우리 오늘도 두 손을 모으고 두 무릎을 꿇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눈앞에 보이는 상황은 계속해서 어렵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끝까지 믿었던 다윗의 모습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이 다윗의 믿음이 제 안에도 생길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다윗처럼 눈앞의 상황이 당장 해결되지 않고 변하지 않아도 끝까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했던 다윗처럼 저도 하나님을 어떤 상황에서든 늘 찬양하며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